여러분, 어떤 교통수단을 이용하다라고 할 때 take를 쓰는데 get on 있죠. 타다라는 뜻입니다. 요거 어떻게 다르냐? Uh, I usually take a bus when I go to work. 아, 저는 회사 갈 때 버스를 이용합니다. 라는 거고 Hey, look, your girlfriend is getting on the bus. 그거는 동작을 나타내는 겁니다. 자, 그런데 조금 더 진행하면은요. Get on 같은 경우에는요. public한 애들이 와요. 예를 들어서 get on the bus, subway, train, flight, ship, ferry, public한 애들. 걔네들의 특징이 뭐다? 전부 다 그 위에 설 수 있는 애들입니다. 그런데 get on 하고 구분하셔야 되는 게 get in입니다. Get in. 얘는 personal한 애가 옵니다. Get in a car, get in a taxi 이런 거 아시겠죠? 그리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. 어, 택시나 car 같은 경우에는 문 열고 거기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이잖아요.